아, 오늘 여기 광주 오포인데요. 모임이 있어가지고 점심 먹고 여기 한 그루의 단풍 다 아직은 푸르둥둥한데 얘만 너무 빨간 거예요. 혼자서. 그래갖고 찍어보려고 이렇게 나왔어요. 아, 진짜 이렇게 빨갛지? 아, 아, 이제 뭐 다른 색이 한 개도 없어. 완전 대놓고 새빨개. 혼자만 불난 것 같아. 아, 찍는 사람 많네. 여기도 저분도 찍고 있고. 아, 사진 찍는구나요. 찍, 서보실래요? 사진 찍어드릴게. 싫어요? <laughs> 아, 그래? 아, 여기서는 색깔이 안 이쁘다. 저쪽에서는 막 엄청 빨간데. 예.
아니 그러니까
예. 이, 이렇게 이쁜데. 근데 또 눈으로 보는 것보다 또 이렇게 보면은 또 그래.
멀리서 봐야 돼.
그죠? 색깔이.
어, 그죠? 아니
어, 색깔 봐. 어, 세상에 불나는 것 같아.
음, 가까이 보면 이게 조금 저기 덜 그죠?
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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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빨개진 게 있고 이런데 멀리 보니까
너무 예쁘다. 아니, 그리고 여기 이 안에 유리가 안에서, 오, 세상에.
음. 어, 나도 하나 찍어봐야지.
오, 너무 예뻐. 예, 너무 예뻐요.
거기 노래 나올 시간인가 봐.
어, 가야 돼? 가야 돼? 예. 아니, 이거는 그냥 영상 촬영해가지고 이렇게 찍으면 돼.